응.
안녕하세요, 오키오빠입니다.
어머니가 친구 어머니랑 그 카톡하고 있던 그 모습이
오늘은 제가 팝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런데 엄마 처음부터
아,
너무 생각이 나서
어떻게 이거 뜯어?
음.
뜯어?
응, 응.
저 혼자 막 하면서 웃고 그랬었어요.
뜯지 이거.
귀여워.
이렇게 뜯으면 다 뜯어져.
가지면 우리 집 바로 위에 옆에 살다 했거든.
이렇게 하고 뭐 어떻게? 이거 펼쳐?
아, 의사관 집 어때요? 괜찮아요?
Open here 한 다음에,
오히려 더,
응.
방 세 개.
응, 잠시만.
응.
괜찮은 것 같아.
Open.
들어가면 느낌이 조금이라도 넓어진 것 같아.
Open here이 돼 있네.
크게 넓게 느껴지잖아.
잠시만 들고 있어 봐봐.
아, 이거 내가 열게.
응?
확 넓어진 것 같아, 느낌이.
궁금하다.
내가 열게.
가야 되는데.
어.
여는 거잖아.
내려와.
내년에.
아니, 이거 이렇게 생겼는데?
응.
이번 연도 힘들어.
이렇게 돼 있어.
왜?
너무 많이 갔어, 부산.
여기에선 안 뜯어져.
응.
매달지야?
응.
그래, 여기만 뜯으면 돼.
그리고 뭐 어떻게 하는데?
아니면 그냥 나는 가는 거야.
엄마 좀 제대로 찍어주라. 그 다음 어떻게
음.
이거, 고마워.
하는데?
닭 한 마리가 아닌 것 같아.
기다려봐. This side up이니까 이렇게 해서
이거 원래
응.
예전에는 그 닭장에서
자,
왜?
아, 꺼내서 털 빼는 그 기계에
잠시만.
어,
딱 넣고 돌리면 털이 싹 나와.
뭐야 이거 바람?
팔아서?
음,
봐봐.
자, 들고 오세요.
걔가 거기 안에서 죽게끔 나와서
음.
그래, 구겨도
Oh my.
여기 안에 넣어?
있겠지.
자, 여기가 지금
아, 칼로 찌르는 거야.
그러니까.
this side up 돼 있잖아.
그렇게 하는 거 그래서
어?
응.
거기서 바로 해가지고 튀기고 튀기고 그렇게 먹고 그랬어.
그럼 한 마리야?
어? 음.
어?
내가 해줄게.
장딱이네.
지금 눌러?
응.
확실히 장딱이네.
응. 레인지 3분?
몇 초?
오케이.
자, 일단은 전자판은 올 수 있으니까 이렇게 피해주겠습니다.
형 이야기했던.
수영 뭐
여러분, 3분 후에 팝콘이 완성될 것입니다.
아,
뉴스만 틀면 아파트가
그래, 그래.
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.
전자파스? 어?
우후!
회복 많이.
여러분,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. 우.
그래도 초기에 발견한 거네.
암이 아니고 옛날부터 그 혹 있었는데 엄마가 이제 아직 암이 안 됐는데 좀 지나면 암이 되겠지?
됐다, 됐다. 오, 뜨거워. 종이가 완전 뜨거워.
어,
됐다는데? 그래서 보니까 회사에
엄마, 엄마, 때가 왔어.
응.
암이 안 뜨는 거예요. 그래서 열어서 확인을 해봐야 된다고 이게 암이 아닌지.
응.
엄마, 이제 요거 뜯으면 돼.
음. 아, 그럼 열어 확인만 한 거야?
뜨거울 것 같은데?
응.
확인하고 떼고.
동인아, 이모부가 해줄게.
엄마 해줄게.
네.
근데 저희 갑상선 수술이랑 똑같아요.
여러분, 여러분.
음.
하나 더 돌리고 있지.
아니, 저거 끈 건데.
어!
땀 아닌 게 다행이다, 그래도. 그래도 한 6개월에 한 번씩 또 검진 계속 받아야겠네.
오, 여러분, 팝콘. 오.
혹시 암이 될까봐 그래.
맛있다.
아니, 이번에.
맛있다.
껐어? 전자레인지?
여러분, 진짜 맛있어요.
뭐라냐? 무릎 용종이라, 아,
구독, 좋아요 꾹꾹
어디에?
용종 떴는데.
눌러주세요. 알림벨도 꼭.
대장.
음.
아무로 되는.